사월 십육일 국내 야구 삼성 대 에스에스지 분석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원정팀 삼성 라이온즈 대 홈팀 이마트와의 대결. 삼성은 지난 경기에서 피렐라 선수와 김태군 말고는 야구를 했다고 할 수 있는 선수가 없었다고 느껴지는 상황. 나머지 선수들은 병풍들이었는가. 이마트의 상대로 해가지고 엘지도 승리를 가지고 왔는데 왜 우리라고 못할 소냐. 파이팅 한번 외치고 가보자. 반면 홈팀 이마트 같은 경우 김광현도 메이저리그에서 돌아왔고 추신수도 돌아왔다. 두 선수의 맹활약에 힘입어서 승리를 쭉쭉쭉 치고 들어가며 일 강 구도를 굳혀나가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이긴 하나 이마트의 활약이 너무나도 매서운 상황. 양팀 선발 투수 한번 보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원정팀 삼성 드디어 나왔다. 백쇼, 백쇼가 나섭니다. 이러한 삼성 분위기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백정현 선수가 나섭니다. 자, 방어율이 오 점 사공이긴 하나 그래도 지난 시즌 삼성의 백쇼로서 책임감 있는 마운드에서 역할을 다해줬던 선수가 등판합니다. 평균 소화 이닝 또한 육 점 육칠 이닝 길게 길게 던져줄 수 있는 상황. 삼성의 방망이가 빠르게 살아나줄 필요가 있다. 반면 홈팀 이마트 노경은이 나섭니다. 노병은 죽지 않는다. 제이의 전성기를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시즌 이 승 달성, 여기에 방어율이 영 점 팔입니다. 어마무시해요. 이거는 노경은 선수가 젊었을 때보다도 더욱더 잘 던지고 있습니다. 타선의 지원까지 터지면서 승수를 차곡차곡 쌓아 올라가고 있다. 과연 이번 경기 백쇼까지 제압하면서 노경은 시즌 삼 승 달성할 수 있을 것인가, 아니면 백정현이 노경은 선배님, 노병은 그냥 잠이 드십시오 한번 소리를 지를 것인가. 양팀 득점에 있어서는 사 점 삼 점 대 오 점으로 지금 이마트가 앞서고 있고, 실점 또한 과거에는 이마트가 투수진이 조금 밀리는 모습을 보였지만 올 시즌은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실점 또한 삼 점 삼 대 이 점으로 이마트가 강단 있게 앞서가고 있습니다. 과연 이마트 이 분위기를 언제까지 만들어 나가고 이어갈 것인가. 삼성이 제동을 걸으며 시리즈 일 대 일 스코어를 만들 것인가, 아니면 이마트가 위닝 시리즈를 달성하면서 치고 나갈 것인가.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경기 삼성 나쁘지 않았습니다. 일 회 대거 사 실점을 하면서 밀리는 모습을 보였지만 타선이 터지기만 했더라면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점수였다 생각합니다. 투수진들은 잘 던져줬어요. 사, 일 회만 못 넘겼을 뿐이지 사 회 일 실점했고 나머지 회 지금 뭐 실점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삼성의 방망이가 방망이가 터지지 않음으로써 삼성은 영봉패를 당하고 말았다는 거 역시 김광현의 힘은 대단했습니다. 과연 이번 경기에서 삼성이 좀 더 깨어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 지난 경기에서 삼성은 거의 피렐라와 김태군 말고는 안타를 친 선수가 없었습니다. 그게 마음이 아픈 거예요. 잘 나가던 오재일이 주춤하고 김상수라든가 리드오프로 나가는 선수들이 좀 치고 나가줄 필요가 있다. 양팀 과연 이번 대결에서 이마트가 위닝 시리즈를 확 당겨올 것인가, 아니면 삼성이 일 대 일이라는 무게의 균형을 맞출 것인가? 양팀 키 플레이어 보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원정팀 삼성의 키 플레이어입니다. 김상수와 오재일 선수를 뽑아봤고, 무엇보다 지금 삼성의 키 플레이어는 전부 다 키 플레이어가 될 수도 있습니다. 피렐라 선수 혼자 야구하는 것 같아요. 삼 안타 쳐주고 나머지 선수들은 도대체 뭘 했는지 볼넷도 못 얻어냈다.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특히나 리드오프로 나가는 우리 김상수 선수가 좀 치고 나가줄 필요가 있고, 그래야만이 뭐 피렐라가 안타를 쳐도 득점으로 연결될 거고, 그 뒤를 받치는 바로 두, 두 번째 키 플레이어 오재일 선수가 또한 안타를 생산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한화와의 경기에서는 짱짱한 방망이로 휘둘던 삼성이 왜 이마트를 만나서 이렇게 꼬꾸라진 건가? 빨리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이번 경기 특히나 삼성의 백쇼가 나섭니다. 삼성 선수들 분발하면서 무게균형 맞추러 가자! 반면 홈팀 이마트, 자, 뜨겁습니다. 절대 일 강 구도를 구축하고 있고 전체적으로 타자들 또한 뭐 나무랄 게 없습니다. 추신수 선수 이 안타, 최지훈 선수 이 안타, 여기에 최정 선수 일 타점 적시타 쳐주면서 깔끔하게 또 타점 올려주는 모습, 여기에 뭐 최주환이라든가 한유섬, 크롬까지도 이제 안타를 생산하기 시작했습니다. 뭐 더할 나위 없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키 플레이어로 김강민 선수와 추신수 선수를 뽑아보았습니다. 자, 추신수 선수 추추트레인 일 번으로 나서서 정말 잘해주고 있습니다. 안타가 안 된다고 하면은 눈으로 보고서라도 지금 출루해주고 있고, 여기에 김강민만 좀 분발해준다고 하면은 김강민만 분발해준다고 하면은 충분히 이번 경기도 쉽게 쉽게 풀어갈 수 있지 않았겠느냐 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김강민 선수 안타 생산 능력 조금 더 키우고 빠르게 폼을 좀 끌어올려 줄 필요가 있다. 과연 이번 대결에서 또 노경은 선수가 나섭니다. 어마무시해요. 전성기 이상으로 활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노병은 죽지 않는다. 이게 이어질 것인가? 양팀 분석 및 예상 결과. 자, 삼성에게 한 표를 줬습니다. 엘지도 마트를 상대로 이겼다. 삼성이라고 못할 것 없다. 하지만 타선이 많이 식은 상황이기 때문에 살아나줄 필요가 있으며, 반면 투수진 싸움 백쇼가 나섭니다. 상대 노장 노경은 정도는 충분히 공략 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 자, 삼성에게 한 표를 줬고, 하지만 어마무시하게 뜨거운 이마트의 타선. 자, 이 경기 또한 핸디 언어바는 별표 치고 보고 가야 됩니다. 박기자 핸디 언어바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Preview.